안녕하세요.
Bye, have a great time.
아, 지도 남자면서, 지도 남자면서, 지도 남자면서, 지도 남자면서, 지도 남자면서, 지도 남자. Hi.
하요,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피씨방이신가요?
예, 피씨방이에요.
맛있는 거 드셨어요? 피씨방 음식 맛있잖아요.
아, 떡볶이 하나 먹었어요.
아, 피씨방에서 떡볶이도 해줘요?
예, 그 크림 떡볶이 먹었는데.
와우.
방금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약간 올라올라 그래.
이상한 사람 무슨 사람이요?
흑인에다 메이드복 입었는데 자기가 일본인이라 하면서 막 느끼한 말을 해가지고.
잘 자요. 이상한 사람 맞네요.
어디 갈까요?
뭐 싸우는 거 좋아하시나요?
어, 싸우는 거 좋아하긴 하죠. 근데 약간 학교처럼 대꼴박 하는데 아니면 잘 안 가요.
뭐지? 그럼 댓글박. 어, 님 잠깐만, 나 버그 걸림.
에?
나 화면이 검정색임. 어, 진짜 버그 걸림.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.
이거 그건데?
님,
터지는 비행기인데?
그러니까 소리는 들리거든요? 님 저희 그러면은 차 타고 강릉 가시죠?
저 제가 내리 제가 내릴게요, 그럼.
강릉 가시죠, 차 타고? 저, 저 앞이 안 보여요, 님.
아, 그, 그 앞, 앞뒤 쭉 눌러요.
어, 라라라라라라. 이게 무슨 일이야.
차 타고 갈게요.
님, 근데 앞이 하나도 안 보임. 이거 제접해야 될 것 같은데? 님, 저 제접 좀 하고 올게요. 이런 버그는 진짜 처음 걸려봐. 강한 일이야. 일이야. 설마 죽진 않았겠지? 아니, 이 사람 왜 나갔어? 아, 나갔다 온다 했잖아. <laughs> 날 못 믿는 거니? 날 못 믿는 거니? 아, 날 배신한 거니? 젠장. <laughs> 안녕하세요.
Hello.
Hello hello, 안녕하세요. Hi.
오, hi. 담배 좀 피고 올게요.
네. 그렇게 안 돌아왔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?
가시죠.
님, 팰리스 갈 거임? 터미널 어때요?
팰리스 가죠?
오케이. 근데 저 팰리스 잘 못함. 베린이라서.
베린인데 터미널을 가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은데?
제 팰리스는 안 가봤어요. 베린이라서.
에, 구라 안 통하요. 만렙인 거 확인.
님, 저 낙하산 느려요. 어디 내리실 거임?
이번 핑 내려서 조져죠? 조지죠?
오케이 오케이. 근데 이번 핑 저 좀 느림.
하나 더 있어. 내 앞에. 방에. 나이스. 잡으러 가시죠. 왼쪽 담벼락으로 해서.
Go go 따라다닐게요.
핑 쪽에 있나 보다.
캑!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Hi hi. 싸우는 거 좋아하시나요?
좋아하긴 하는데
네네.
또 너무 많이 너무 많은 건 싫어해서.
오케이, 그럼 밀타 어때요? 밀타.
상관없어요. 가시죠.
오케이.
일단 두 팀 보여요.
오케이 오케이. 초밥집으로 재빠르게 들어가 버려. 이 번 내릴게요.
아, 네. 저 이 번 앞에 거의 떨어졌어요? 누구?
앞에 있어요. 초밥집.
아, 아. 그 다음에 제 핑에도 한 명 있어요.
지금은 몬스터 맞습니다.
Nice. Nice. 어디 있어요?
끝났어 끝났어.
Good, good. 붙을게요 일단 거기로.
이 집도 있어요. 이 번 집.
내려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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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 어이구, 존나 잘하시는데요?
Good.
굉장히 고수시네.
레인입니다.
말렙이신데요?
말레페리니 말레페리니.
아, 말렙베리니. 거기 클랜 좋나요?
이 클랜이요? 이 클랜 별로 안 좋음. 클마가 좀 나쁜 사람인 듯 제 생각엔.
클랜 이름이 그 유튜버들 들어가 있는 클랜이랑 비슷하네요.
아 네네네. 그 앞에 앞에만 비슷해요. 앞에만.
아, 유튜버인 줄?
어 걸렸다. 아니에요. 님 혹시 배그 유튜브 재밌는 거 추천 가능?
배그 유튜버요? 주키니 보세요, 주키니.
주키니 씨 말고. 주키니 씨는 맨날 맨날 봄. 그 하나로 맨날 부족해요.
아, 굴림보? 김블루?
저는 그 좋아하는 유튜버 한 명 있거든요.
누군데요?
그 혹시 방문자라고 아시나요?
방문자님?
예, 예, 방문자 방문자. 그분이 진짜 개웃기던데?
그분이요?
네, 방문자 진짜 개웃김.
그분 굴림보 영상에서 몇 번 보긴 했는데,
어 맞아 맞아요. 굴림보님한테 몇 번 죽으셨던데?
아니, 그, 그 황금 람보르기니 타다가 그거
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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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막 십사 막 십사 맞고.
그 루스, 루소 타다가.
맞아 맞아 맞아. 영상은 따로 안 보시는구나.
아, 보긴 하는데 주키니를 많이 보죠, 저는 주키니. 그분도 많이 보긴 하는데 그래도 적당히.
네. 저는 문자, 문자님 좋아해서 문자님 팬이거든요.
아, 여, 아,
약간 그분처럼 게임하고 싶음.
스킨들이 깔롱하시네요, 총 스킨이.
아 이거 적 이거 적 죽였더니 그 죽은 거임.
아, 그래요?
네, 적 시체에서 죽은 거예요. 그 적 가지고 있던 거.
그거네, 굉장히.
아, 맞다. 그리고 그 권총 빌런도 좀 재밌는 듯 요새?
아, 권총빌런 재밌, 재밌게 하는 너무 변태적이라
그러니까 좀 게임 좀 빡치게 하지 않나요? 좀 짜증나지 않음? 권총 빌런 게임하는 거 보면 완전 열받던데 저는.
만나면 배그 삭제하죠. 진짜.
그러니까 완전 짜증나게 게임해가지고.
일단 배그 유튜버 중에 김블루가 가장 잘하나? 독일로는
제 생각에는 방문자, 방문자가 한 삼 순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동문자 삼순이.
이 등이 굴림분이.
아, 일 위는 누구지?
왜냐면 방문자를 죽였으니까.
더미노스님?
더미노스는 제 생각에 베린이인 듯?
아, 그래요?
네, 제 생각에 베린이인 듯?
잘하시던데 그래도 보니까. 뭐야? 핵 아니죠?
핵 아님, 핵 아님.
어우, 왜 이렇게 잘해?
사실 핵임.
앞에 앞에 앞에. 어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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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타세요, 타세요. 님 그 이 판 끝나고 이거 칭찬 좀 눌러줄 수 있나요?
아, 네네. 그 따봉 눌러도.
오케이, 오케이. 칭찬 메달 모으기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네네. 어디요?
여기 연막 펴져 있어요, 여기.
어!
미, 님 밑에 올라왔나요? 안 올라왔죠?
예, 예, 모르겠어요. 근데 수류탄 잘 날라오던데요?
그건 뒤에서 던진 거예요.
길리 안 죽었죠? 길리 앞에. 온다.
어, 핵인가봐. 이 사람 핵인가봐.
왜 이렇게 잘하세요? 왜
뭐라고요?
이렇게 잘해?
핵이에요.
핵이에요? 안 돼요. 핵 샀음?
<laughs> 아, 핵 아님, 핵 아님, 핵 아님. 치킨시 듀오한테 본체 밝히냐고? 음... 안 밝힐 듯? 님 제 오른쪽 이 층에 사람 있거든요?
어어.
둘 다 개피인데. 얘도 개피. Nice!
컷.
Nice. 아, 님, 님, 님. 아, 님, 저 죽어요. 아, 잘하시는데요?
아, 저 못해요. 개 못해요. 뽀록, 뽀록.
방금 슈퍼 세이브 하셨어요. Good.
아하. 지금 몇 킬 하셨어요?
저 지금 오 킬이 오 킬.
오, 굉장히 잘하시네.
감사합니다.
유튜버 아니죠?
뭐라고? 유튜버 아니냐고요? 유튜버 하고 싶긴 함, 솔직히.
아하.
어때요, 님? 제 목소리 유튜브에서 통할 것 같나요?
네, 통할 듯.
아, 진짜로?
실력, 실력도 괜찮고.
근데 배그 너무 오래되지 않았어요, 게임?
다 괜찮. 님 유튜버 하면 진짜로 잘 될 듯.
오살? 베린이에요.
어, 사이펜이 그냥 삐깔 나시네, 저거.
아, 이거 저번에 뽑은 거예요? 작년에. 작년엔 잘 나왔어요.
그래요? 이거 스킨 이거 남의, 남의 거 킬 로그 안 뜨지 않나?
아니요, 떠요. 지금 버그 때문에 뜸.
오, 맞아요?
<laughs> 네, 진짜 버그 때문에 떠요. 지금 이거 다음 패치에 고친다고 공지 올라왔음.
제 핑 자리 먹는 것도 다 빼드. 이 앞뒤 장 다 볼 수 있어, 저기가.
어, 핑 잘 안 찍혀있어요. 일 번 집?
여기 바로, 바로 앞에.
아, 거기 가셔도 됨.
뒤지게 안 맞네. 제 핑에 붙었어요? 제 핑에. 제 핑 뒷, 한 명. 위에 불탄다. 자, 그냥. 어디서 쐈죠?
거기 앞에 집에서 쏜 거임, 방금.
제 핑이요? 아까?
음, 음, 맞아요. 거기, 거기.
와, 이거 걸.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 앞에 두 마리. 자기장 일단 얘네 와야 돼요.
같이 막아줌.
용박사 둘. 보은 중. 일단 한 명 넘어왔어요. 한 명 개피, 한 명 헤드에 다리 안 돼. 앞집 붓. 예, 옆에 보고 있어요. 여기 보고 있음. 핑. 나이스. 어? 확킬 났는디, 한 명?
아, 나 스택이 너무 안 돼? 님, 쟤 불 붙었음. 죽을 듯?
어, 안 죽나?
아, 죽었다, 죽었다. 터치 가능.
어, 뒤에 있다, 뒤에. 무서운데? 차 굉장히 느리네. 바퀴 터지니까. 후라이팬 살랐다. 와, 후라이팬.
아, 왜 차가 자꾸 움직여? <laughs>
차 못 타는데? 아닌가? 어, 컷, 컷, 컷. 보급대 기절, 보급대 기절. 이거 이 대 이 대 일인 듯?
오케이.
에이. 나이스.
앞에 저기 라스트 카고팔.
어? 그냥 하면
님 연막 있음?
없어요, 없어요. 방패 있어.
어이, 뭐야 이거?
잘 때렸어.
나이스! 굉장히 잘하시는구만.
나이스, 나이스.
님 칭, 칭찬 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방패가 개쩌는데? 방패 뭐야 저거 방패. 칭찬 눌러주겠지 솔직히. 심 개많이 했는데. 날 칭찬을 안 눌러주는 거니? 날 칭찬을 안 눌러주는 거니? 왜 안 눌러주는 거임? 아이고, 오, 칭찬 눌러줬다.